제목에서 썼듯이 저는 오늘 머리를 자르러 갈 건데 헤어 컨설팅도 같이 받는 그런 게 있대요. 릴스인가 쇼츠 보면서 알게 됐는데 이 좌우 넓이나 두상하고 얼굴형에 따라서 프로그램이 저한테 어울리는 머리를 추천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뭐 만약에 파마 머리를 추천하면 파마도 뭔가 해볼 의향이 있긴 해요. 머리가 많이 길긴 했어요. 거의 머리에 헬멧 썼어, 헬멧. 이렇게 머리를 하면 컬크림 발라줍니다. 지금 머리가 약간 좀 정리가 덜 된 느낌인데 빼고 빼고 이렇게. 근데 이제 뭐가 어울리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가지고 저 인상에 좀 깐 머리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우선 저는 밥을 먹고 출발하도록 할게요. 자, 제 아침밥입니다. 이거 샀거든요. 저칼로리 sweet chili 소스 당류 2g에다가 근데 100g 당 2g이거든요. 이게 320g인데 100g이면 이게 3분의 1이란 거잖아 거의. 네, 그리고 포화지방이랑 트랜스지방도 없고 탄수화물 조금 들어있긴 하지만 뭐 어차피 100g 당이니까 성분 되게 좋아서 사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게 한 10g, 15g 정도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가? 케첩 같기도 하네. 오늘 먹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닭가슴살 이거 샀거든요. 그 전 거는 너무 뻑뻑해가지고 맛없어서 이거 샀어요. 뿌려서 초점 안 잡히네. 칠리 소스랑 별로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칠리 소스 먹는 느낌인데? 진짜? 네, 오늘의 룩. 따라라란 따라. 갈전 포스. 된장 포스지? 네, 된장 포스 신고 가려고 합니다. 과연 이 머리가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되네요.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머리를 before를 한번 남겨보죠. Before. 원래 비비도 바를까 했는데 그냥 <laughs> 뭐 비비까지 바르나 해서 그냥 갑니다. 그냥 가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가서 촬영은 못합니다. 사실 오늘 이번에는 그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해서 여쭤볼라 했는데 촬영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가지고 촬영은 좀 안 될 것 같고 그냥 가려고 합니다. Hi. 올라가는 중입니다.
네, 지금 다 잘라서 컨설팅 결과는 카톡으로 와가지고 어때 보이나요? 자, 이제 저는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머리가 약간 이렇게 됐는데 마지막에 왁스 같은 걸 안 해주셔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어디 갈 것도 아니었고 그냥 한 거기 때문에 뭐 딱히 상관은 없는데, 저는 가봐서 잘라본 결과 원래 제가 가던 미용실이 아니라서 불안불안하긴 했는데 잘 잘라주시긴 하셨어요. 우선은 처음에 가자마자 하는 거는 머리 자르는 곳이랑 다르게 좀 컨설팅 받는 그런 룸 들어가서 여기 미간 사이 뭐 눈 1대1대1 비율 같은 거 재고, 미간 사이 뭐 눈 여기 옆 사이 네, 센치 재주시면 제가 태블릿으로 입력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결과지를 받았습니다. 거기서 이제 추천해주시는 스타일은 딱히 없었고, 왜냐하면 제가 얼굴이 계란형이래요. 10명 중에 한두 명이 계란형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결과지를 받았는데, 제가 이 결과지 내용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결과지를 보여드리는 거는 뭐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아서 네, 조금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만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거 화면을 켰는데 얼굴형 이렇게 딱 재고 이 키워드가 있거든요. 계란형, 옆선은 좁은 편, 미간은 넓은 편, 그리고 상안부는 보통, 중안부 보통, 하안부 보통, 높은 두상, 보통 목 이래요. 네, 이렇게 어떤 스타일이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뭐 눈썹도 이렇게 나와요. 눈썹 모양도 어떤 눈썹 모양이 좋을 것 같다. 우선 눈썹 모양은 저는 일자 눈썹이 어울린다고 하네요. 제가 근데 마침 눈썹 문신을 일자 눈썹을 해가지고, 저는 그리고 어울리는 스타일이 시스루 댄디. 예, 시스루 댄디면 예전에 제가 스타일링 한다고 1년 전에 했던 머리고, 머리가 시스루 댄디고, 그거 아니면 두 번째가 섀도우. 네, 섀도우 펌 아니면 리프. 리프가 약간 지금 제 머리랑 비슷한 거고, 아니, 쇼가일. 옆태가 좀 고민이다 라고 하면 짧은 머리를 하면 안 되고, 뭐 그게 고민이 아니면 짧은 머리도 해도 된대요. 그래서 제가 원래 바디 프로필 찍을 때 짧은 머리를 하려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고민됩니다. 뭐 이렇게 해서 네, 컨설팅을 다 받아봤는데, 얼굴형 같은 경우도 저도 이제 인터넷을 많이 보면서 얼굴형에 따른 뭐 추천 머리 스타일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얼굴형이 무슨 얼굴형인지 몰랐어요. 뭐 계란형 예시. 근데 전 그런 걸 봐도 제 얼굴이 이게 계란형이 맞나? 계란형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이게 사각턱 같기도 하고, 근데 정확한 제 얼굴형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려웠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은 게, 내가 얼굴형을 모르겠고 저처럼 얼굴형이 어떤 형인지 모르겠고 비율은 어떻고 옆에는 내가 광대가 튀어나온 편인지 광대의 넓이는 어떻고 미간의 넓이는 적정한지 아니면 목의 길이는 적정한지 전문가한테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가까운데 가셔서 받아보시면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용도 나쁘지 않아요. 비용도 제가 3만원인가 결제했었는데 커트랑 이제 컨설팅 비용 뭐 5만원이었어도 저는 받아봤을 것 같아요. 내가 비율 같은 거나 이런 걸 너무 모르겠으니까 한번 받아보시면 내가 콤플렉스에 따른 좀 보완점, 보완할 수 있는 점 그런 거를 좀 알 수 있지 않으실까. 저는 추천합니다. 내돈내산입니다. 이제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추석이 시작되는데 다들 이제 추석 잘 보내시고 가족분들과 맛있는 거 드시면서 행복하게 추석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이루.